자르는 거예요? <laughs> 정말? 정말 잘라요? 대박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곧 결혼을 앞둔 예비신부 박현진입니다. 아무래도 저희가 둘 다 맞벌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잠을 좀 잘 자야지 일상생활이 또 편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침대 고르는데 굉장히 집중하고 있어요. 돌아다니다 보니까 진짜 브랜드들이 엄청 많더라고요. 그래서 좀 많이 들어본 브랜드? 그 중에서도 가격대가 좀 있는 거? 아무래도 가격대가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해서 큰 맘 먹고 구매했습니다. 그래도 비싼 건 또 다 이유가 있으니까. 뭐죠? 이거 이번에 제가 산 거랑 똑같은 거예요. 270만 원 정도 주고 샀거든요. 이건 뭐예요? 89만 원짜리? 아, 뭔가 쿠션감이나 이런 게 좀 별론 것 같아요. 제게 더 좋은 것 같은데? <laughs> 가격 때문에 그런가? 뭐예요? 자르는 거예요? <laughs> 정말? 정말 잘라요? 대박. 이게 제가 산 거고, 그죠? 이게? 헉! 근데 똑같아요. 가격 차이가 3배나 나는데 어떻게 이렇게 똑같지? 제 거 이거 가서 환불해야 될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대박. 수고하셨습니다. 하, 근데 어떻게 이렇게 똑같지? 나 진짜 남편한테 이거 얘기해야 될 것 같아.